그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위하준? 예, 이분이 썼던 그 가면을 예, 만들어 봤어요. 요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리는 건 아니고 어, 어떻게 그렸는지 그 과정, 과정 좀 말씀드리고요. 퓨전 삼백육십이라는 프로그램하고 그리고 라이노를 잠깐 쓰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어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좀 예쁘게 만들려다 보니까 수정하는 과정이 있어가지고 좀 오래 걸렸거든요. 이렇게 되게 파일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미. 근데 이 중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저도 이런 걸 하나 그려보려고 해봤어요. 이거 어떻게 그리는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을 했냐. 어, 이렇게 보면은 사람 얼굴 앞쪽에 착용하는 거기 때문에 먼저 사람 얼굴 파일을, 그러니까 머리 파일을 하나 <laughs> 가져왔어요. 머리 파일. 여기에 human head, human head를 검색을 하면요. 요 파일이에요. 이거 번호를 기억해 놔야겠어요. 삼 메가 업데이트. 그래서 라이노에서 그 방금 전에 방금 전에 가져온 이 mesh 파일이라는 거를요. mesh 파일을 여기 quad remesh, quad remesh로 파일 변환을 해줘요. 근데 이거를 quad remesh 할 때, remesh 할 적에 여기 Y를 체크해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영을 가지고 하면은, 아, 세로 방향이 아니라 좌우로 대칭인 형태의 quad remesh가 되거든요. 좌우로 어, 대칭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거를요, 어, 다시 export를 할 거예요. 다시 이거를 head 오비제이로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퓨전 삼백육십에서 지금 저장한 거를 다시 불러야겠죠? 이렇게 해서 불러왔고요. 요건 지금 좌우가 대칭인 형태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어, 다시 요거를 아까 구십 도를 어, 미리 돌릴 걸, 뭔가 축을 좀 맞, 맞춰서 할 걸. 뭐 아무튼 이미 늦었으니까 <laughs> 어쩔 수 없고요. 여기서 convert라는 걸 해줘요. 선택을 하, 하고요. 요거를 Quad Remesh로 작업한 거를 불러와서 다시 이 폼에서 작업할 수 있는 형태로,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얼굴 모양을요, 제가 여기서 이런 부분들을 자꾸 이렇게 늘려가지고 모양을 또 바꿀, 또 바, 바꿀 거예요. 요거를 어, 얼굴이 좌우 대칭이잖아요. 제, 좌우 대칭으로 작업하면은 이제 한쪽만 작업을 하면 되거든요. 이게 편하니까 여기 좌우 대칭을 만들려면 여기 symmetry라는 곳에서 미러를 선택해서 양쪽을 하나씩 선택을 해줘요. 그리고 가운데 파란색 선이 있으면 이건 좌우 대칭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전에 그, 어, 요게 그, 요게 이제 메쉬 형태를 처음 가져왔던 애인데, 어, 요거 형, 요거는 지금, 음, 편집 선택이 안 되게끔 하고요. 지금 필요 없으니까 잠깐 숨겨 놓을게요. 이제 제가 그려야 되는 이미지를 가져올게요. 이미지는, 아, 자, 먼저 이게 지금 여기 코 중심으로 되어 있네요. 위치가 이 정도 되어 있네. 이미지를 insert해서 캔버스 선택한 다음에 위하준가면 해서 이미지를 저장해 놓은 거를 하나 가져올게요. 여기 캔버스 select face, 여기 가운데 이미지가 지금 있거든요. 이거를 적당하게 하나 가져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제가 한 그대로 할게요. 줄였으면 좋겠는, 줄여서 어, 아, 제가 문제가 됐었던 그 상황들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해서 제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요 사이즈로 제작을 할 거고요. 일단 여기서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잠깐 숨겨 놓고요. 여기 이제 목 부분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요 옆에 라인은 이제 지워줘요. 그리고 여기, 여기 아랫부분도 지워주고요. 그리고 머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얼굴 뒷면은, 아, 좀, 좀 모양이 이상한데 얼굴 뒷면도 이게 필요가 없거든요. 그 여기 또 지워줍니다. 지워주고요. 요 앞부분을, 앞부분 그 얼굴 형태 그대로, 거의 그대로 해서 마스크를 만들어주면은 사람 얼굴에 이렇게 맞는 형태가 되거든요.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그림을 참조해서, 그림을 참조해서 만들 거예요. 계속 요 캔버스를 어, 사진을 이렇게 가져와 가져오고요. 어, 코가 이 정도 위치에 있어야 될 것 같고 눈이 이 정도 위치에 위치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 정도 해가지고 맞춰보고요. 자, 다시 또 사진을 끄고요. 여기 두 개만 지워줄게요. 여기 눈을 조금 크게 확대를 해줄 거예요. 여기서 이런 것들은 이제 자, 이렇게 움직이니까 좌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움직이죠. 좌우가 대칭 같이 움직이죠. 그렇게 바꾸면 될 것 같고 되는데 여기까지 지금 구멍을 만들어 줄까 생각 중이에요. 이것도 마저 뚫어서 뚫어 줄게요. 이것도 지워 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눈 부분을 이렇게 사실 요거 좀 계산 없이 만들었, 계산 안 하고 만들었거든요. 그게 그냥 이렇게 쭉쭉 그냥 그려 나가요. 이게 어떤 수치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눈으로 봐가지고 비슷하면 되는 이제 그러는 거라 가지고요. 그냥 적당히 뭐 이게 일이어가지고 정확하게 뭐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laughs> 더 열심히 했겠지만 꼭 그게 아니고 내가 보기에 비슷해 보이고 그러면은 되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진행한 거기 때문에요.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턱이 있고요. 그리고 턱 부분에 잠깐 안 보이게 하고요. 턱이 있고요. 여기 여기 요것도 필요 없고요. 그래서 여기 하나 건너서 또 하나씩 해서 이렇게 길다란 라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은 좀 짧고 모양이 이상하지만 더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요 위쪽에도 라인이 하나 있고, 있거든요. 요 위쪽, 눈 바로 위쪽에도 여기다가 위치를 만들어 주고요. 요런, 요런 형식이고, 형태고요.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너무 가로선이 많아서 얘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선을 계속 수정을 해 가면서 만들 거예요. 여기 아래가 너무 둥, 동그랗죠? 여기는 옆으로 좀 이렇게 늘려줄 거고요. 한번 볼게요. 요, 요런 라인 같은 경우는 옆으로 조금 늘려주고요. 그리고 지금 뭔가 비슷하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어, 멀었어요. 아주 멀었어요. 그러니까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시겠지만 저는 세워라 내워라 비슷하게 맞춰가야 됩니다. 참조하시고 제가 사진을 보고, 사진을 보고 만들었을 적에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기, 위아래로 길어, 길었거든요. 출력을 해보니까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서 실제로 한번 이 상태로 했는데 좀 그래가 너무 길어서 수정을 했어요. 수정을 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조금 동그란 모양이거든요. 옆으로 조금 늘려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처음 만든 거 확실히 이쁘죠. 그리고 출력, 출력하는 것도 좀 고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요. 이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서포트 차단기를 그 위쪽에는 전체적으로 다 넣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음, 어디 갔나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 타이틀 보셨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가면 하나 만들었어요. 가면. 가면 만들었고요. 이렇게 출력 준비를 하면 된다라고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다섯 개 그림을 놓고요. 제목을 써야 돼. 제목은 Squid 아이디 게임, Squid Game, 음, waitermask, 마, make <laughs> 에스케이, costume 이런 걸로 해볼게요. 그리고 라이센스는요, no commercial license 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다가 Squid Game, 게임, Squid Game, 그리고 마스크 Squid Game이랑요. 프로그램은요, 저는 퓨전 삼육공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라이노도 썼다.
싱기버스에 파일 이렇게 올려놨고요. 영상 아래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